아. 네, 자기 노래는 내가 우리가 어떻게 알아, 형 노래를.
아이고.
아, 천상에. 네.
들어오세요.
혹시 뭐 달달한 거 안 땡기세요?
땡기는데요.
밖에 매점이 열렸거든요.
밖에 매점이 열렸다고요?
음. 모르는 사람.
티비 꺼, 티비 꺼, 티비 꺼.
언제 매점이 열렸어? 가보자.
매점 주인이 나영석 씨, 나영석 씨라고.
나영석 씨 지금 잠깐 외출 중이세요.
커피, 커피. 커피, 커피.
아, 그래요?
커피, 커피, 커피.
그러면 매점만 가야지.
자, 매점에 가보자. 짜짜짜.
아니, 언제 또 매점을 열고 있었대? 우리 여기 마, 마당에 계속 있었는데.
뭐야?
초콜릿, 치즈, 소세지, 육포.
우와.
땡기는 거 있어?
난 커피랑 이거 키캣.
저는 라떼.
난 육포.
어, 라떼 가능.
커피랑
저도 커피랑.
쪼꼬바.
가져가면 돼요?
아니요, 내려, 다 내려놓으시고요.
네.
내려놓으시고요. 자, 한 걸음씩만 다 뒤로 가요.
또 뭘 해야 되는 음악인가 또?
제가 여기 하면 후하다는 거예요.
네.
어, 아쉬운.
영톡스 정! 정답!
와! 운전 씨 많이 해보셨죠?
그럼요.
여러분들 너무 잘하셔서.
아니요, 저희 그거 진짜 못해요.
게임을 좀 갖고 왔어요.
음악을 끝소절 듣고 맞추기예요?
어떻게 알았어요?
끝소절 듣고 맞추는 와, 형 기발하다 형도.
역시.
끝소절이 뭐야?
끝소절은 또 어려워.
어려울 것 같아.
우리가 보통 시작을 잘 기억하잖아.
그러니까.
알았어요. 일단 해봐요.
일단 해볼까요? 한 문제 나가요.
정답! 정답! 그 무한궤도의 그대에게. 네, 정, 주세요. 네, 정, 주세요. 내 삶이 끝나.
오.
정답!
오.
나 저거.
나 내가 아니.
와, 이거 어떻게 알아?
야, 이거 봤어.
와.
그냥 저 저기 신해철 팬이라서.
아. 문제 난이도를 좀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
아, 나 저 때문에 올라가면 안 돼. 저는 팬이어서 맞춘 거지.
아니, 봐.
아, 이거 문제 난이도랑 상관없어. 진짜 이거 이걸 어떻게 알아?
그래.
아니, 재진이한테 맞추면 안 돼.
노래 소리, 아니, 노래 소리가 나오는 것도
그냥 얘는 먹고 떨어지라고 해야죠. 우리를 생각해줘야죠.
와, 좋다. 딱 좋은데요. 그 그림 되게 이쁘다.
형, 거기다 형 저거 쳐요. 이제.
감사합니다.
달고나.
야, 그래도 저 시, 저는 정말 신해철 형님 때문에 커피도 한 잔 먹게 되고. 마시면서 해야지.
아, 그 부분 듣기가 더 맞추기 더 힘들다.
와.
노래 노래 아, 이렇게 끝나는 걸 요즘 어떻게 노래 노래 첫 소절도 아니.
난이도 너무 높아요.
아, 이건
이거는 어느 누구도 못 맞춰. 이거는 작, 이 노래 쓴 작곡가도 못 맞춰.
옛날 선생님 노래죠.
그러니까 약간 그런 느낌이어가지고.
약간 심수봉 선생님 아니에요?
조용필 선배님.
너무 어려워요 진짜 이거.
못 맞추시겠으면 두 번째 힌트 드릴까요?
저, 저,
어!
어, 정답!
어!
어, 정답! 정답, 정답. 신승훈 선배님의 보이지 않는 사랑.
정답.
아, 난 속에 비치는 줄 알아.
아.
저, 저,
어!
어, 정답! 정답, 정답. 신승훈 선배님의 보이지 않는 사랑.
정답.
거야. 이거구나.
야. 아.
나는 목소리만 들으면 누군지 백 퍼센트 아는데 목소리가 안 나오면 힘들어.
형 왜 앞머리 브릿지 됐어? 앞머리 여기만 갈색이.
아, 물이 빠졌나 봐.
여기만.
탈색해서 물이 빠졌나 봐.
집중 좀 해주시겠어요?
하고 있는데요.
<laughs> 자꾸 그럼 레몬 먹일 거예요.
아니, 집중해서 맞췄잖아요. 네. 저 커피, 따뜻한 커피.
아니. 어!
어? 알 것 같은데?
이거, 이거.
알 것 같은데?
아, 지금 옛날 노래인데? 그치요? 구십 년대.
정답! 터보!
아니야.
아! 하는 거는
스탠 맞네.
티어스?
티어스.
피어스.
맞아 맞아.
군인 같기도.
뭐야?
소찬, 소찬휘의 현명한 선택.
땡.
김경호.
영어요?
예.
땡.
이게 쉽다고요?
어려워.
이거 못 맞으면 전원
아 뭐야?
왜요?
그냥 너무 쉬운 문제야. 여기 있는 분들 다 알잖아.
저희만 몰라요?
응.
우리 노래 같은데?
우리 노래.
뭔가 팍 하고 끝났는데.
형, 우리 무모한 사랑은 저렇게 안 끝나?
응, 저렇게 안 끝나.
네.
계속 들으니까 자꾸 들어본 노래 같긴 한데.
빠밤 이렇게 끝나.
진짜 난이도가 쉬워요.
어, 어디가?
조금 앞으로 안 돼요?
자,
그러면 제가 여기 있는 것 중에 하나 빼게요.
하리보.
그리고
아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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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 왜?
나 이거 하나, 이거 하나 빼.
마이쮸, 마이쮸, 마이쮸. 어, 그래, 똑같은 거야.
콜라 하나.
아이, 저, 아이, 저. 아, 이거 우리 노래였잖아.
그래.
와.
그래. 학원표.
아, 정답!
정답을 누군가 맞.
정답! 맞춰?
아, 해.
아, 너 해.
정답 기사도. 저 커피 한 잔 더 주세요.
아, 형! 양아치니?
아니 맛없.
서로 양보하고 있는데?
커피 한 잔 주세요.
아,
저희들 노래로만 내도 저희들 못 맞출 것 같아요.
너무 어려워.
야, 너는 신해철 선배님 노래는 그렇게 칼같이 하는데 우리 노래를 모르는 거야?
아니 우리 노래는 내가 내 부분까지만 들어서 <laughs> 그 다음 노래 들으려면 끝까지 들으니까.
아, 나 기사도를 내가 안 좋아해서.
다음 문제 갈게요.
뭐?
우리 노래가
정답!
나오는 게?
디제이 덕의 디오씨와 춤은 딱딱 딱딱 똥 딱딱.
정답! 젝키의 컴백.
저는 왜 땡 안 해요? 아, 아니 안 틀린.
아, 진짜 모르겠어. 시작을 들려주세요, 우리 그냥.
아, 너무 어렵다.
아, 뒤에는 진짜 어렵다.
우리 노래 같은데?
뒤에는 진짜 뭐, 뭐
뒤에만
얘가 진짜 처음 북소리만 들어도 맞추는 애인데,
생각나는 게 아무것도 없.
<laughs>
어, 타고난 애인데 이걸 못 맞춘다는 건 진짜 난이도가 높다는 얘기.
빠라밤 빠라밤 하고 끝나는 거 뭐야? 빠라밤 끝나는 게 뭐지?
제키의 연정은 아니죠, 편곡된. 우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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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노래도 못 맞추니까.
제키 노래만 나오겠어?
위, 위주로 많이 들으니까.
아 있어봐, 이거 나 알 것 같아. 빠라밤 저 악기 소리 트럼펫 소리 빠라밤
어.
있어.
콜라 안 먹잖아. 콜라 빼.
콜라 빼요.
콜라 콜라 해.
아 자존심 상해서 아, 난 안 받으려는 거지.
아.
자, 두 번째 힌트 갑니다.
아씨
아, 야.
이거 봐. 어? 아, 내 노래네. 아, 내 노래네.
아, 야.
아디오스. 저, 정답.
아.
은지원 아디오스. 아씨.
아.
아.
그렇네. 자기 노래는 내가 우리가 어떻게 알아, 형 노래를.
아이고. 그래서 내가 빠라밤 계속 한 거야. 그래서 도대체 빠라밤이 우리 노래인가? 그 트럼펫에 빠라밤 안다니까 내가. 아, 아 자존심 상해.
그래서 뭐 가져갈 거예요?
저요?
커피 마셔. <laughs>
나 이거 이거 먹을래.
다음 문제입니다.
딴딴딴.
이거 우리 노래 아니야? 예. 우리 노래예요?
정답.
정답!
아, 제이호크의 프라푸치노. 아니야?
정답!
아니.
제이호크의 Suddenly.
아, Suddenly는 아니지, 멍청아.
<laughs> 멍청아.
형 아니야? <laughs> 야, 형 아니야?
아.
야, 제덕아 형 아니야?
맞아.
어. 야.
응?
상의해서 푸시는 거예요, 개인전인데.
사이가 좋다니까요. 합숙이잖아요.
응?
이 노래 뭐야?
우리 노래 중에?
아니 아니 다른 노래 중에. 아, 정답! 목소리. 쿨의 아로하. 아, 맞았다.
와.
아, 갑자기 생각이 났네. 어, 하리보.
그 노래가 나오는구나.
하리보. 이제 내가
잘한다.
내 모든 걸 다 잃는데도.
나 잘 못해.
아, 최근에 많이 들었어. 최근에 이 차트에 올라와 있어서 많이 들었어. 근데 갑자기 따라라 끝나는 게 생각났어요.
나 이렇게 들어도 못 맞추겠어.
나 이것만 이렇게 쭉 들려줘서도 몰랐을 것 같아요.
그러니까.
아, 띠르르.
와, 이 노래 끝부분 되게 좋다.
뒤에 후주 다 들려줬어도 못 맞췄을 것 같아.
어. 이거 하나 가져가.
어, 육포, 육포.
그 걸, 걸그룹이
알아.
그 정말 저,
부른
이거 아니야?
아니 정말이래. 정답.
걸그룹이 부른
이건가?
시스타의
아, 이거구나.
어.
이거 이거 뭐야?
이거잖아. 뭐, 뭐 이거 아니야? 이거 뭐?
배 배드
정답! 시스타의 나 혼자. 시스타의 나 혼자.
나 혼자 산다.
나 혼자 정답.
무슨 나 혼자 산다야. <laughs> 아니야.
이거 아닌가?
혼자 길을 걷고 나 혼자 티비를 보고
그 춤 맞아?
아니야, 몰라.
걔네, 걔네, 걔네 이렇게 췄어?
이거 아니야?
아니, 나 뭐 이런 거 있었는데.
이거 다리 드는 거 있어.
아, 정말 아까운 그룹이야. 나 시스타 너무 좋아했는데.
해체했어?
해체했잖아. 해체한 지가 언젠데 뭘 해체했어.
나한테 말도 안 하고 해체했네.
뭐라고 얘기를 해야 되는데?
너한테 인사도 안- 야, 이 너한테 인사도 안 하고 데뷔했는데 너한테 인사, 말도 하고 해체하겠니?
나한테. <laughs>
그럼 슬슬 저희 가게 닫을까요?
아니요, 아니요.
아니요, 이 소시지 남았잖아요.
그래도 뭐
마이쭈, 마이쭈,
아, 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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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.
마지막,
맛있죠?
마이쭈도 남았어요. 마이쭈.
마지막, 마지막 한 번 하시죠.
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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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마지막 한 방.
마지막으로 통 한 방에. 한 통.
<laughs>
한 방.
한 방.
마야 한 방.
한 방, 그래, 한 방.
아, 사실 뭐 먹어도 그만 안 그만 먹어도 그만이니까 그냥.
그래, 한 방. 네.
어, 아, 정답.
나도 알지 이거는.
음, 방탄소년단의 아이돌. 네, 네 확실해요.
네.
이거 이것도 드릴게요.
<laughs> 이 수원이도 드릴게요.
확실해요.
수원이도 드릴게요.
야! 야!
Here coming 아이돌. 저희 들어갈게요.
예. 잘 먹었습니다.
알겠습니다. 아유, 오늘 물건 많이 파셨네.
아,
아우, 장사 잘, 잘하시네.
아유. 어, 어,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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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아이 넣자.
야, 내가 이따 빼갈 거야.
파스타부터 넣자. 동생은 맞지만 형씨, 예? 이 형씨 지금?
미쳤어 내가 왜 이러고 있는지, 매일 밤 왜 딴 여자와 있는지. Baby get down, baby just get down. 이렇게 가다간 또 지치겠어.